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
웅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하이원, 와, 여기가 해발 1400m인데요. 오늘 무슨 시간이냐? 바로 에그박사와 함께하는 하늘길 숲속 탐험! 우후! 예! 야하! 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요새 그 하이원 리조트와 이제 함께하는 행사인데 오늘 직접 팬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우리가 에그박사, 양박사, 웅박사가 직접 도슨트를 해주는 그런 숲속 체험이죠.
맞아요. 아, 그렇습니다. 여기가 웰리스에서 선정된 숲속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조금 있으면은 이제 수많은 친구들이 올 텐데요. 저희 각자 구역이 정해져 있어요.
맞아요.
그럼 구역으로 이동해서 우리 친구들 한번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렛츠!
나는 어마어마한 생물을 준비했다고.
생물 있어? 자, 그러면 그 각자의 구역으로 가서 어떤 생물을 준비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et's
야, 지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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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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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숨어 숨어.
자, 저희가 여기 산길인데요. 여기가 옛날에 광산이었어요.
오.
광산길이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숲이 조성되고요. 안에 그리고 연못도 있고요. 어허, 그리고 나무와 식물들이요. 와, 굉장히 다양하다는 사실.
첫 번째 코스는 웅박사 코스인데요. 웅박사는 동해등해를 설명할 예정입니다.
아, 동해 등에
양 박사는 또 어마어마한 생물들을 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는데 이 길이 바로 올라오는 길이에요. 나는 숨어 있을 거야. 깜짝 카메라. <laughs>
힘들어. 나 힘들어서 더 이상 못 가. 너무 힘들어. <laughs> 힘들어, 못 가겠어.
아니, 지금 10m 걸었는데? <laughs> 저 카페에서 15m 걸어왔어.
힘들어하고. 아, 힘들어 힘들어. 저 사람 누구야? 저 앞에 있는 사람 누구야? 누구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저 도망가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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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 뛰어? 나 뛰어야 돼? 뭐 오고 있는 거 아니야? 뛰어! 나 뛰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좀 전에 뵀던 분 같은데 옹 박사와 함께하는 동해 등에 만나기.
아, 예. 그렇죠. 이 동해등해가 제가 설명할 곤충입니다.
동해 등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설명하는지 굉장히 궁금하다는 사실.
그거는 에그 박사 가면은 친구들한테 설명해 줄게.
어떤 애인지 이제 궁금한데 한번 잠깐 만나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러면 요만큼 보여줄게. 자, 여기 보시면 이 동해등해가 있어요. 근데 지금 통이 세 개인데 애벌레 어렸을 때, 애벌레가 번데기 되기 직전, 그리고 성충입니다.
통이 세 개인데? 애벌레 어렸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코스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애벌레 어릴 적 모습과 동해등의 어릴 적 모습이 아니고 애벌레 어릴 적 모습이에요, 여기는.
그러니까 애벌레가 1령, 2령이 되죠.
아, 그쵸. 여러분들 애벌레는 1령, 2령, 3령 이렇게 순서 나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어린 애벌레 되겠죠?
그렇죠. 동해등에는 굉장히 고마운 곤충이에요.
냄새는 너무 지독한 곤충 같은데요?
근데 왜 냄새가 지독하냐? 음식물 쓰레기를 분해해주기 때문이죠.
와, 자연적으로 이 친구들이 그러면은 현대 사회에서 엄청난 역할을 하는 친구네요.
자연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친환경적인 그런 농업이죠. 어떻게 보면.
음식물 분쇄하는 곤충입니다.
그리고 이 왼쪽으로 보시면, 이 통을 보시면
열어줘야죠. 열어주세요.
여기 번데기 되기 직전에 애벌레.
어?
이 친구들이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아, 여러분들 냄새가 지금 화면으로 전달이 안 되잖아요. 이 냄새가 어느 정도냐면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 처음 맡아본 냄새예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 표정도 별로 안 좋아 지금.
카메라가 막 흔들리고 있어. 아, 어떡해 어떡해. 원래 이렇게 냄새 나는 거 아니고 이 친구들이 이제 음식물을 먹고 이제 똥도 싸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분해되는 과정에서 나는 그런 냄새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모여 있어서 더 나는 거죠.
현재까지 첫 번째 포인트에 남아있던 에그박사 리포터였고요. 그러면 계속해서 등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잘 가세요.
아, 저는 이렇게 짐을 들고 봄 내음을, 아, 동해등의 냄새. <laughs> 아, 봄 내음을 마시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 꽃들도 피고 이거 너무 좋은데? 여기가요 산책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와, 꽃 보세요. 와, 여기 뭐야?
자, 양 박사와 함께하는 장수풍뎅이 체험하기. 와! <laughs> 다양한 생물들을 준비해봤어.
장수풍뎅이를 체험한다고?
일단은 여기는 바로 장수풍뎅이 수컷 장풍이! 와!
와,
장수풍뎅이를 만져보지 않은 친구들도 많더라고.
오,
그래가지고 장수풍뎅이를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고, 그리고 멋진 뿔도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여기 장수풍뎅이 체험전이고.
살아있는 거야 다.
살아있지? 얘는 이제 장순이. 와, 장순이 이쁘지?
장순이, 장풍이.
장순이 만지고 장풍이 만지는 것들 애들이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힘이 왜 이렇게 세졌냐 장순아.
지금 날씨엔요, 이 친구들을 자연 속에서 만나보기 힘들기 때문에 양 박사가 따로 준비했다는 사실.
자, 그리고 장수풍뎅이만 보여주면 아쉽겠지?
오! 설마 혹시 그?
사슴벌레!
그냥 사슴벌레도 아니고 넓적 사슴벌레?
자, 우리나라에는 사슴벌레 4종이 유명하죠. 애사슴벌레, 토사슴벌레, 그리고 넓적 사슴벌레, 왕사슴벌레가 유명한데 그 중에서도 크기가 가장 큰 종류인 바로 넓적 사슴벌레, 넙돌이 되시겠다. 넙돌이도 친구들이 만져볼 수 있는 체험을 준비해봤어. 자, 이 친구는 바로 살아있는 우리 넙순이.
오! 살아있는 거야?
넙순이가 지금 안 움직이지. 양 박사가 움직이게 해볼게.
오? 갑자기 입을 닫는데요? 자, 넙순이라고 하면요, 바로 넓적 사슴벌레 암컷입니다. 자, 지금 아무래도 아직까지 여기가요, 날씨가 조금 추워요. 온도가 좀 낮기 때문에 이 친구가 아직까지 조금 활동이 적습니다. 활동적이지 않아요.
자, 그럼 나는 친구들을 한번 맞이해볼게.
자, 지금까지 옆에는 자, 양박사였고요.
양 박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에그박사 리포터였습니다. 그러면 계속 이동을 해서 에그박사 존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그박사와 함께 수생생물 관찰하기. 자, 이곳은 해발 1400m에 위치한 연못이 있는 곳이고요. 이곳에서 수서생물들을 이제 찾아오는 여러분들께 소개해주는 시간입니다. 이야, 완전 멋있죠? 물방개인데요. 원래 보호종이라서 채집이 안 되죠. 근데 이 친구들은 양식을 한 사람이 인위적으로 관찰하기 위해서 키운 물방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따로 준비했어요. 자, 여기는 바글바글 봄을 알리는 바로 개구리의 어릴 적 모습, 올챙이입니다. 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여기 알이었거든요. 다 부화를 해서 지금 올챙이가 됐습니다. 꼬물꼬물. 짜잔. 자, 여기는요, 바로 잠자리의 어릴 적 모습, 잠자리 수채, 수서생물의 대표적인 모습이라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체험하기 위한 친구들이 오면은 제가 또 연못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작은 애벌레보다는 좀 깔끔한 그러면 여러분 애벌레가 만지지 말고.
개미처럼 생겼는데?
자, 하나, 둘, 셋, 김치.
아니, 지금 숨어 있는데 카메라 감독님 찍고 있으면 어떡해요? 다 들키게. 안녕하세요, 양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슴벌레 좋다. 손. 와, 장수풍뎅이가 더 인기가 많네. 그 중에서 크기가 가장 큰 넓적 사슴벌레예요.
사슴벌레 다리가.
살살살 살살살 만져주세요. 오늘따라 힘이 좀 세네. 오늘따라 힘이 세. 약 1에서 2년 정도 산다고 볼 수 있어요. 먹고 뿔을 만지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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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에그 박사입니다. 아, 네네. 밥 연못 바다. 이게 바다에서부터 높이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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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높은 곳입니다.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 수서생물 하면 뭐가 생각나죠? 그런데 제가 들어갔잖아요. 다리가 쑥쑥 빠져요. 오, 우와. 아, 또 안 나온다고? 와. 보여요? 멀리서 보여요? 저기에는 제가 좀 구해줘야 될 것 같아. 물 밖에 있어가지고요. 자, 뭐가 보여요? 벌이 빠졌어요. 오, 물방개가 저렇게 생겼구나. 오, 잠자리 수치는 생각보다 큰데? 보니까. 자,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양박사 어린이. <laughs> 자, 오늘 양박사를 웅박사라 에그박사라 이렇게 여러분들께 생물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날씨 너무 좋죠? 와, 이제 여러분들 와가지고 사인도 하고 이제 사진도 찍는 시간이 있는데요. 앞에 있는 친구부터 순서대로 이제 사인 받을 건데 말 잘 듣고 뒤에서 밀거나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안녕 안녕.
자, 지금은 사인을 하는 시간입니다. 책에도 사인하고 사인지에도 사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